백조 왕자. 옛날 옛적 푸른 숲과 맑은 호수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나라에 엘리사라는 착하고 다정한 공주가 살고 있었어요. 엘리사에게는 서로를 아주 아끼는 11명의 오빠들이 있었지요. 왕궁에는 늘 웃음소리와 음악이 넘쳐났고 오빠들은 엘리사에게 책 읽는 법도 가르쳐주고 정원에서 함께 춤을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행복한 날들이 사라지고 말았어요. 왕이 새로 맞이한 왕비는 겉모습은 화려했지만 마음은 차갑고 고집스러웠어요. 그녀는 엘리사와 왕자들의 다정함을 질투했지요. 그리고는 어둠의 마법을 부려 11명의 왕자들을 모두 하얀 백조로 변하게 만들었어요. 오빠들은 커다란 날개를 퍼덕이며 하늘로 사라졌고 엘리사는 먼 시골 마을로 쫓겨나 외롭게 살아야 했답니다. 처음엔 매일 밤 오빠들을 그리워하며 조용히 울던 엘리사는 점점 용기를 냈어요. 작은 정원을 가꾸고 마을 사람들을 도우며 착한 마음을 잃지 않았지요. 어느 날 숲속을 걷던 엘리사는 하늘을 날아가는 하얀 백조 떼를 보았어요. 해가 지고 백조들이 조용한 호수에 내려앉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백조들의 깃털이 빛에 반짝이며 사라지고 그 자리에 멋진 왕자들이 나타났답니다. 엘리사, 오빠들, 서로를 껴안으며 눈물을 흘린 엘리사와 오빠들은 밤새도록 떨어져 있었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왕자들은 마법에 걸려 낮에는 백조로 밤에만 사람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했어요. 엘리사는 반드시 오빠들을 원래대로 되돌려 주겠다고 굳게 약속했지요. 그날 밤 엘리사의 꿈속에 아름다운 요정이 나타났어요. 오빠들의 저주를 풀려면 내 손으로 쐐기풀을 따서 실을 만들고 그 실로 셔츠를 짜야 해. 11벌 모두 완성할 때까지 단 한마디도 말해서는 안 된단다. 엘리사는 꿈에서 깬 뒤 곧바로 쐐기풀이 자라는 바위 언덕으로 갔어요. 쐐기풀은 만지기만 해도 따갑고 아팠지만 엘리사는 입을 꾹 다문 채 조용히 손을 놀렸어요. 하루하루 실을 뽑고 옷을 짜면서 손은 상처로 붉게 물들었지만 엘리사는 단 한 번도 소리를 내지 않았어요.
얼마 후 숲을 지나던 젊은 왕이 엘리사를 발견했어요. 그녀는 동굴 앞에서 말없이 녹색 셔츠를 짜고 있었지요. 왕은 말은 없지만 다정한 눈빛을 가진 엘리사에게 마음이 끌렸고 그녀를 성으로 데려가 따뜻한 방을 내주었어요. 엘리사는 감사했지만 여전히 입을 열지 않고 조용히 작업을 계속했답니다. 하지만 성 안의 사람들은 수상하게 여기기 시작했어요. 밤에 쐐기풀을 따러 나가는 엘리사의 모습을 보고 수군거리기 시작했지요. 저런 이상한 행동을 하다니 마녀임이 틀림없어. 결국 엘리사는 말없이 벌을 받게 되었어요. 마지막 셔츠 한 벌만 남은 상황이었답니다. 엘리사가 마을 광장으로 끌려가는 날 하늘에는 먹구름이 드리웠어요. 그녀는 조용히 셔츠를 품에 안고 있었어요. 그때 멀리서 하얀 날개들이 반짝이며 날아왔어요. 오빠 백조들이 하늘을 가르며 내려오고 있었던 거예요. 엘리사는 남은 셔츠를 마지막 힘을 다해 공중으로 던졌어요. 반짝이는 빛이 퍼지며 백조들은 눈부시게 빛났고 마법은 깨졌어요. 하얀 깃털이 사라지고 다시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온 오빠들이 엘리사의 곁에 서 있었어요. 그제서야 엘리사는 처음으로 입을 열었어요. 전 죄가 없어요. 이들은 제 오빠들이에요. 전 그들을 구한 것뿐이에요. 모두가 놀라 숨을 삼켰어요. 왕도 달려와 엘리사를 감싸 안으며 말했어요. 이제야 모든 것을 알겠어요. 미안해요. 그리고 정말 고마워요. 엘리사는 아픈 손을 감싸쥔 채 조용히 미소 지었어요. 오빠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동생을 꼭 안았답니다. 그 후로 왕국은 평화를 되찾았고 엘리사의 용기와 사랑은 오래도록 전해졌어요. 그녀는 오빠들과 함께 다시 웃을 수 있었고 왕과도 따뜻한 사랑을 나누며 지냈지요. 밤이 되면 엘리사는 별빛 아래서 조용히 앉아 생각했어요. 진짜 용기는 말 없는 인내 속에도 조용한 사랑 안에도 있구나. 그녀는 이제 쐐기풀 대신 따뜻한 손을 잡고 있었고 바람은 더 이상 슬픈 노래를 부르지 않았답니다.